안녕하세요, 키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국내에 이 제품에 대한 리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국내에서는 정발하지 않는 그런 닌텐도 게임기입니다. 닌텐도 DSi XL 마리오 이십오 주년 기념 특별판 지금 바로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먼저 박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박스는 어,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요. 본체 자체도 빨간색이고요. 본체에 대한 전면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 DSi는 닌텐도 디에스의 이제 후속작이죠. 조금 더 화면이 커진 엑스엘 버전이고 카메라도 조금 더 커진 걸 알 수 있고요. 일단은 처음에 닌텐도 엔디에스엘이라고 부르는 닌텐도 디에스 라이트가 화면이 조금 작은데 그 화면을 획기적으로 키워놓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커졌냐고요? 짠! 이 정도로 커졌습니다.
와우.
네, 지금 이게 박스 상태가 엄청 좋지는 않아서 좀 흰색이 <laughs> 묻어있긴 한데 보시면은 화면이 닌텐도 디에스 라이트하고는 확연히 다르죠. 이게 기존의 닌텐도 DSi의 그 밑에 터치 패널 크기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 점선이. 이 점선보다 확연하게 커졌고 또 이 제품의 특징은 약간 특별판 터치펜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터치펜도 본체에 수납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똑같은 색깔의 특별 펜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죠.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DSi 본체부터 해가지고 어, 뭐 충전기라든지 에이씨 어댑, 그러니까 에이씨 어댑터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박스에 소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디에스 패키지까지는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아마 제 일본어 해석 잘 안 되는데 지비에이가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디에스 라이트는 지비에이가 됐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지비에이 팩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에스 팩만 들어갈 수 있다는, 아까도 설명했듯이 이게 마리오 이십오 주년 기념판이에요. 이게 이천구 년 정도에 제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닌텐도 디에스 라이트하고 쓰리디에스 사이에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용도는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지만은 기존의 디에스 라이트 화면보다 획기적으로 개선이 되었고 지비에이 팩이 삭제된 거는 조금 아쉽지만 카메라라든지 나머지 기타 성능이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한번 박스를 열어볼까요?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남부터미널에 있는 레트로 카페에서 구매를 했고, 제가 이 제품 사기 전에 쓰리디에스를 또 하나 구입을 했었고, 그 전에는 미크로, 미크로도 구매를 했었는데, 이 레트로 카페가 이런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제가 갈 때마다 뭐 본체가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맨날 확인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제니가 특별히 사준 제품이 되겠습니다. 제니 감사해요. 박스에는 슈퍼마리오 브로스 이십오 주년 기념이라고 써 있고요.
저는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요. 짠! 네, 설명서 들어있고요. 그리고 안을 보시면은 박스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칸이. 근데 이쪽에 원래 있어야 될 게 에이씨 어댑터인데 에이씨 어댑터는 없는 제품입니다. 근데 어차피 되짚고 사용해야 되는 에이씨 어댑터기도 하고, 제가 기존의 쓰리디에스에 그 유에스비 타입의 충전 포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 없어도 그냥 구매를 했고, 이것 때문에 가격이 더 저렴해진, 오히려 저한테는 이득이 된 제품이 되겠고요. 그리고 본체가 여기 이렇게 잘 싸져 있습니다. 진짜 그냥 새 거에서 물건 꺼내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이쪽 트레이더 분들이 제품을 참 잘 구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바로 아까 봤던 터치펜, 별도의 터치펜이 되겠습니다. 뭐 이 터치펜은 아, 여기에 써있네요. 차이나라고. <laughs> 네, 뭐, 뭐 중국에서 만들 수도 있지. 아무튼 뭐 닌텐도라고 되어 있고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마리오 그림이라든지 뭐 그런 게 글자라도 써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써있는 일반 펜과 같은 터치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체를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상태 진짜 깔끔하죠? 여러분, 이거 레트로 게임기는 살 때 상태를 보고 사셔야 돼요. 그래서 야, 저도 양해를 구하고 먼저 좀 제품 상태 좀 보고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말씀드리고 산 거예요. 충전 포트는 기존 쓰리디에스 포트랑 똑같고요. 네, 여기는, 어, 여기 뭐 참 같은 거, 그런 거, 펜던트 같은 거 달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이게 카트리지인데 제가 이걸 미리 넣어놨어요. 이거는 마리오 루이지 알피지 디에스 카트리지인데 이게 한글 버전이거든요. 근데 이 본체 자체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한국에 정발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한국어 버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 제품은 일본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쓰리디에스였으면 국가 코드 때문에 그 게임 타이틀이 실행이 안 됐을 텐데, 다행히 이 디에스 버전, 디에스 버전까지는 국가 코드가 상관이 없죠. 그래서 이걸 그냥 집어넣어도 한국 디에스팩도 인식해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디에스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어, 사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제품 자체가 이렇게 화면이 매우 큽니다. 정말 화면이 정말 큽니다. 그리고 내부 버튼도 정말 좋고요. 홈 버튼은 없어요. 홈 버튼이 없어서 제가 헷갈렸는데 파워 버튼 누르면 한번 살짝 누르면 약간 홈 버튼처럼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는 이어폰 마이크 단자가 들어가게 되고, 이쪽에는 터치펜, 예, 얇은 터치펜이 하나 들어가 있죠, 기본으로. 그리고 에스디 카드, 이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아니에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네, 이걸 보시면은, 어, 요즘은 참 찾기 힘든, 어, 진짜 디에스엘알이나 들어갈 법한 에스디 카드를 넣는 슬롯이고요. 마이크로 에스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스디 카드 어댑터가 있어요. 에스디 사이즈로. 그걸 넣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보호 필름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이네요. 이게 전 주인이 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정말 외관에서부터 흠집이 난 곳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정말 깔끔하게 된 제품이고, 이 제품의 특징은 볼륨 버튼이 기존의 디에스 라이트는 약간 손 버튼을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는 슬라이딩 방식이었는데 여기 버튼식으로 바뀌었다는 게 특징이죠. 자, 그러면 한번 어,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DSi라고 써있고 오케이 버튼을 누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날짜를 입력하라고 되네. 이거 초기화를 제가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날짜, 시간, 이름 이런 거 그냥 임의로 제가 집어넣을게요. 따따따따. 자, 이러면 모든 설정이 완료되고 디에스가 실행이 됩니다. 디에스가 딱 뜨고 I가 떼랭 하네. 네, 이런 제품이고 화면이 진짜 커졌어요. 카메라를 통해서 여기 위에 상단에 배경을 꾸며라 이런 얘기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 옵션 같은 것도 다 디에스 라이트에 들어가 있는 그 버전이에요. 쓰리디에스에 좀 익숙하신 분들, 최근에 익숙, 그런 유아이에 익숙하신 분들은 살짝 헷갈릴 수도 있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유아이가 되어 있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 넣어놨던 마리오 루이지의 그 알피지 그 게임이 이렇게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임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야, 진짜 화면이 너무 크다. 야, 기존의 디에스 라이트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큽니다. 아, 한글 게임에도 실행이 잘 되죠. 그리고 이 정도의 속도가 아니었는데 디에스 라이트는 이 정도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진짜 빠르다. 이게 원래 약간 살짝 뭔가 느낌이 delay 되는 게 조금은 있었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네. 진짜 빨라요. 그러니까 디에스 게임을 여러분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디에스 라이트가 요즘에 육만 원대면은 벌크 제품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조금만 더 투자하시면 디에스 버전에서는 이게 가장 성능이 좋은 기기잖아요. 화면도 커지고. 그래서 DSi 사시는 것도 좋은 구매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게임을 한번 해보고요. 홈 버튼이 없는데 이렇게 전원 버튼을 살짝 누르면 홈으로 나가지더라고요. 이렇게. 뭐 다른 것들은 사실 이용할 만한 게 크게 없어요. 일본 유아이기도 하고 그냥 정품으로 이렇게 즐기실 거는 이 디에스팩, 한글팩도 사가지고 구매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기기고, 기기 자체의 완성도도 높고 크기도 기존 디에스 라이트보다 크기 때문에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국내에는 정발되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보셨을 DSi XL, 엑스엘 제품에 대한 리뷰를 마치고요. 앞으로도 제가 이렇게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레트로 게임 제품 리뷰 많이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기기로 인사드릴게요. 다들 키바!